저는 수년 전에 서울의 모 교회 집회를 갔는데 그 집회를 하면서 그 담임 목사님과 저와 우리 집사람이 식사를 하는데 노무현 정부 때에 청와대 비서관을 했던 한 분이 찾아와서 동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분의 이야기를 듣고 너무나 충격을 받았습니다. 뭐 충남 도지사 하다가 여러 가지 문제로 낙마했던 사람이나 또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켰던 조아묵의 법무부 장관 했던 분이나 이런 분들이 청와대에서 모여서 기독교 인구가 천삼백만 명이라고 할 때에 기독교 인구를 지금의 십분의 일로 줄여야 된다. 이런 것을 청와대에서 의논하면서 그렇게 기독교를 많이 두면은 절대로 우리가 정권을 유지할 수 없다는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저는 그때부터 계속적으로 이 국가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경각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작년 사 일오 총선 전에 지금 통일부 장관이었던 이현영은 총선에서 압도적으로 승리해서 종교계를 개편해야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자기가 뭔데 종교계를 개편하겠습니까? 저는 청와대에 있는 주사파 이름을 한 사람 한 사람 금명을 하면서 이들을 절대로 국회에 보내서는 안 된다고 설교를 함으로 말미암아서 선거법 위반으로 조사를 받고 뭐 경찰, 검찰 모든 조사를 받고 여러 가지 고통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을 저는 연장선상에서 이 정부의 요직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기독교를 혐오하고 있는가, 어떻게 하면 한국 기독교를 말살시키려고 노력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작년 김영춘 민주당 의원은 대통령의 측근이잖아요. 그런데 코로나가 왔다는 핑계로 코로나가 걸릴 가능성 일 퍼센트가 있다면은 모든 교회를 폐쇄하고 자기들 마음에 드는 교회만 허가지로 교회를 열어줘야 된다. 이런 것들 자기가 대통령에게 직접 건의를 하고 그 다음에 문광부 장관에게도 그것을 압박을 하는 것을 국회 질문을 통해서 직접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예배를 드리다가 폐쇄된 당사자입니다. 당사자인데 국가의 고위직에 있는 사람이 대통령의 측근이 코로나 걸릴 가능성 일 퍼센트만 있다고 하는 일어나지도 않은 것을 예단을 내가지고 모든 교회 문을 다 닫고 교회를 허가지를 하겠다. 이런 발상하는 그 자체가 이게 전체주의 국가나 공산주의가 아니면 절대로 일어날 수 없기 때문에 선거 삼 일 전에도 이 동영상을 두고 강력히 비판을 했는데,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는 지금도 재판 가운데 있지만은 이 모든 연장선상에서 저는 코로나를 보았습니다. 예배를 드리다가 정부의 방침대로 하지 않으면은 경고를 받고, 경고를 했는데도 예배를 드리면 십 일 정지하고, 십 일 운영 정지를 했는데도 예배를 드리면 무기한 폐쇄에 들어가고, 폐쇄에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예배를 드리면은 교회 표지판을 뜯겠다고 하는 것이 감염법 사십구 조였습니다. 저는 그것이 작년 십이월 삼십일 날 발의됨으로 말미암아서 저는 일월 첫째 주부터 우리 교회는 당회가 모여서 좋다, 우리 교회가 계속적으로 예배를 드림으로 말미암아서 이 법안을 무력화시켜야 된다. 우리는 헌법 소원을 하고 법적인 그런 대처를 해야 된다. 그러려고 하면은 피해 당사자만이 헌법 소원을 할 수 있고 피해 당사자만이 행정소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당에서 만장일치로 우리 교회가 폐쇄가 되고 우리 교회 하나가 없어지는 한이 있어도 한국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희생하자. 만약에 우리가 잘못되면은 저는 여기서 책임을 지고 교회를 사임하고 내가 목회를 그만두겠다. 우리는 우리 교회 하나가 없어지는 한이 있어도 이 불법적이고 악법적인 이 정부와 당에서 싸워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저희들은 예배를 드리다가 실제로 교회가 폐쇄가 되었습니다. 교회가 폐쇄되고 난 다음에 모든 공중파, 티비나 라디오 모든 언론에서 우리 교회를 완전히 극으로 몰아가고 우리에게 고통을 주었습니다. 서울에서 다섯 명도 모이지 못하는데 여기서 천 명이 넘는 사람이 함께 예배드리는 광경을 보고 완전히 우리를 매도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굽히지 아니하고 교회가 폐쇄됐음에도 불구하고 저 잔디밭에서 추운 한겨울에 하나님께 예배를 계속적으로 드렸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우리는 아무리 교회를 폐쇄하고 정부가 압박을 해도 우리 새노래 교회 교인 한 명이라도 남아있는 날 동안에는 반드시 우리는 대면 예배를 드릴 거다. 이렇게 해나갔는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렇게 정부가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쓰나미처럼 모든 언론을 동원해서 욕을 했는데 그 다음 날이 되니까 잔디밭에서 예배를 드리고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우리 예배 드릴 거다 천명을 나오고 난 다음에 전국 각지에서 다 일어나서 우리도 예배 드리겠다, 예배 드리겠다, 예배 드리겠다 하니까 정부에서 깜짝 놀라서 그 다음날 청와대에서부터 지시가 내려와서 세계로 폐쇄를 빨리 풀어라. 그래가지고 공무원들이 찾아와서 예배를 드리라고 통사정을 했습니다. 우리는 계속적인 예배를 드리겠다고 그랬습니다. 너희들이 법률을 정한 것처럼 헌법도 아닌 법률도 아닌 그냥 명령을 가지고 교회를 폐쇄하고 시월 유신보다도 백 배나 더 악한 법을 가지고 이렇게 교회를 폐쇄하는데 한번 해봐라.
그랬더니 그들이 목사님, 세계로 교회는 몇 명이 모이든지 우리가 관여하지 않을 거니까 예배만 드리달라고. 그래서 예배를 드리게 된 겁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우리가 이십 개월 동안 이렇게 왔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놀랍게도 코로나가 한 명도 우리 교회에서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돌보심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긍휼이었다고 믿습니다.